일반적인 부모님들은 자녀에게 먼저 전화를 걸고 먼저 문자를 보내고 먼저 안부를 챙깁니다. 그런데 저처럼 오랫동안 부모 자녀 관계를 연구해온 사람들은 연락을 조금 다르게 합니다. 저는 이십팔 년 동안 중년 이후 부모 자녀 관계만 들여다본 가족심리 박사 장혜민입니다. 현장에서 느끼는 건 아주 단순합니다. 일반 부모님들은 자녀가 바쁘다 싶으면 더 먼저 연락하고 기다리기 답답하면 또 먼저 연락합니다. 그런데 이런 방식이 실제로는 부모를 더 외롭게 만들고 있다는 걸 아시나요? 많이 연락할수록 자녀는 오히려 부담을 느끼고 점점 더 피하게 됩니다. 더 서운한 건 자녀가 용건 있을 때만 연락해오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반대로 제가 만난 부모 관계에 건강한 분들은 연락 횟수보다 누가 먼저 연락하는지, 무슨 내용으로 연락하는지, 어떤 태도로 연락하는지를 훨씬 더 중요하게 보시더라고요. 이분들의 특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먼저 연락하는 비율을 의도적으로 조절합니다. 둘째, 연락할 때 걱정이나 잔소리보다는 자기 일상을 자연스럽게 나눕니다. 셋째, 자녀의 부탁에 무조건 응하지 않고 나름의 기준을 갖고 있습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두 부류 다 똑같이 자녀를 사랑합니다. 하지만 연락 습관이 다르다 보니 몇 년 뒤 노후의 외로움과 존중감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많이 연락하는 부모일수록 오히려 더 무시당한다고 느끼고 자존감이 떨어집니다. 도와준 만큼 돌아오지 않는다는 서운함에 마음이 더 상처받게 되죠. 오늘은 일반적인 부모님의 연락 습관과 제가 상담실에서 권하는 연락 습관을 조용히 나란히 놓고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어느 쪽이 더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여러분이 스스로 선택하실 수 있게 기준을 보여드리려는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어떤 쪽에 더 가까우신지 영상을 들으시면서 내 모습은 어디쯤인지 댓글로도 한번 남겨보세요. 상담실에 오신 육십구 세 이정희님 이야기를 들려드려 볼게요. 정희님은 통화 기록을 내리다가 멈춰 선 자리에서 한참을 서 계셨다고 합니다. 아들 이름이 보이긴 하는데 석 달 전이 마지막이었습니다. 정희님은 매일 아침 칠 시면 아들에게 안부 문자를 보내셨어요. 잘 잤냐, 아침 챙겨 먹었냐, 오늘도 건강하게 하루 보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답장은 간혹 와도 고맙습니다. 네 정도였고요. 명절이면 전을 부치고 새벽에 시장 가서 장을 보고 손주들 세뱃돈까지 넉넉하게 준비했는데 막상 통화 내용을 떠올려 보면 항상 똑같았습니다. 어머니 잘 지내세요. 네, 바쁘죠. 얼른 끊을게요. 전화를 끊고 나면 거실에 혼자 앉아있는 자신만 남았다고 하시더군요. 이상한 건 연락을 많이 할수록 마음은 더 공허해진다는 거였어요. 뭔가 자꾸 놓치고 있는 느낌이 들었다고 합니다. 정희님에게는 마음을 털어놓는 친구도 있었습니다.
같은 동네에 사는 육십칠 세 김영호님이었어요. 영호님은 반대로 아예 자녀에게 연락을 거의 하지 않는 분이었습니다. 아들이 결혼하고 나서부터는 더욱 그랬죠. 괜히 연락했다가 부담 주는 것 같아서 참고 또 참았습니다. 자식들도 먼저 연락을 잘 안 하다 보니 둘 다 휴대폰은 고요한데 정희님은 서운함과 죄책감 속에 외로웠고 영호님은 포기와 체념 속에 외로웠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두 분과 함께 작은 실험을 했습니다. 연락을 끊는 것도 아니고 연락을 더 자주 하는 것도 아니고 딱 한 가지만 바꿔보기로 한 겁니다. 정희님에게는 먼저 연락하는 횟수를 살짝 줄이고 안부보다 자기 하루 이야기를 한 줄 섞는 연습을 부탁드렸고, 영호님에게는 한 달에 한 번은 먼저 안부 문자를 보내보자고 제안했습니다. 두 분 모두 처음에는 어색해하셨지만 한두 달이 지나면서 마음의 무게가 조금 달라졌다고 하시더군요. 정희님은 오늘 꽃구경을 갔다, 좋은 프로그램을 봤다는 식으로 자기 일상을 한 줄씩 보냈더니 아들이 처음으로 어머니는 요즘 뭐하며 지내세요 라고 물어봤다고 했습니다. 영호님은 한 달에 한 번 보낸 안부 문자에 딸이 아버지 목소리가 듣고 싶다며 전화를 걸어왔다고 하시더라고요. 외로움이 완전히 없어지진 않았지만 적어도 무시당하는 느낌은 줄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보시면 연락 횟수를 바꾸지 않고도 마음이 덜 상처받는 방법이 무엇인지 자연스럽게 이해되실 겁니다. 그리고 부모와 자녀 사이의 건강한 거리를 유지하면서도 따뜻함을 잃지 않는 구체적인 기술들을 알게 되실 거고요. 마지막에는 당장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방법 하나를 정확히 제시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부모와 전문가의 연락 습관이 어떻게 다른지 하나씩 비교해 보겠습니다. 부모와 전문가의 연락 습관이 다른 다섯 가지 지점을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자녀보다 부모가 더 자주 연락하는 이유에 대해서입니다. 일반적인 부모님들은 조용하면 불안해서 혹시 서운해할까봐 먼저 연락을 자주 하십니다. 이게 사랑이라고 믿으시죠? 제가 참고하는 국내 한 가족 연구에서는 중장년층 가정을 조사했을 때 부모가 먼저 연락하는 비율이 일주일 평균 여섯 번, 자녀가 먼저 연락하는 비율이 평균 두 번 정도였습니다. 연락의 흐름이 한쪽으로 훨씬 많이 쏠려 있는 겁니다. 육십팔 세 박영수님도 그랬습니다. 아들이 바빠 보일수록 더 자주 연락했고 답장이 늦으면 또 한 번 더 보냈습니다.
혹시 무슨 일이 있나 싶어서 저녁에 한 번, 밤에 한 번 더 확인하기도 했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아들은 점점 더 대충 답했고 연락은 많아졌는데 정작 마음은 더 멀어졌습니다. 아들이 나중에 솔직하게 털어놓은 말이 엄마가 연락하면 뭔가 검사받는 기분이 든다는 거였어요. 저는 부모님들께 이렇게 권합니다. 먼저 연락하는 횟수를 처음에는 반만 줄여보자고요. 일주일에 네 번 하셨다면 두 번으로, 두 번 하셨다면 한 번으로요. 주의할 점은 갑자기 연락을 끊는 극단으로 가지 않는 겁니다. 스스로도 견디기 힘들고 자녀 입장에서도 당황스럽거든요. 여러분은 요즘 연락의 비율이 부모 쪽이 몇, 자녀 쪽이 몇 정도라고 느끼세요? 둘째, 전화를 끊는 사람과 통화의 길이입니다. 일반적인 부모님들은 자녀가 바쁘다 하면 아쉬운 마음을 숨기고 그래 얼른 끊자 하고 전화를 마무리합니다. 통화 길이는 늘 짧고 끊는 사람은 늘 자녀 쪽인 경우가 많습니다. 한 국내 통신사에서 공개한 설문 자료를 보면 중년 이후 부모의 칠십 퍼센트가 통화가 끝나고 나면 더 물어보고 싶은 말이 남는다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칠십일 세 최미자님은 항상 아들이 회의 들어간다, 운전 중이다 라고 하면 미안해서 얼른 끊으셨습니다. 그런데 속마음은 늘 허전했죠. 정작 하고 싶었던 말은 며느리는 어떻게 지내는지, 손주는 학교 잘 다니는지, 요즘 아들이 힘들어 보이는 이유는 뭔지 이런 것들이었는데 한 번도 물어보지 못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드린 제안은 단순했습니다. 통화가 끝나기 전 질문 한 개만이라도 더 내 쪽에서 던져보자. 요즘 너에게 제일 힘든 일은 뭐야? 이렇게요. 이때 주의할 점은 조언이나 잔소리로 이어가지 않는 겁니다. 그 질문 자체가 이미 관계를 붙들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여러분의 통화는 누가 먼저 끊으시나요? 늘 자녀가 먼저라면 오늘은 한 번쯤 내가 마무리 인사를 건네보셔도 좋겠습니다. 셋째, 연락의 내용에서 안부 중심과 용건 중심의 차이입니다. 일반적인 자녀들은 부모에게 연락할 때 용건이 있을 때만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돈, 아이 맡기는 부탁, 급한 일 처리 같은 것들 말입니다. 한 국내 조사에서 성인 자녀가 부모에게 먼저 연락할 때 용건이 있는 연락이 팔십 퍼센트, 순수 안부가 이십 퍼센트라는 결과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육십오 세 윤말숙 님도 아들 전화가 오면 가슴이 먼저 철렁하다고 했습니다. 전화가 반가운 게 아니라 이번에는 또 무슨 부탁일까부터 떠오른다고 하셨어요. 실제로도 십중 팔구 차 보험료를 대신 내달라거나 아이를 맡아 달라거나 명절 준비를 도와달라는 내용이었죠. 순수한 안부 인사는 정말 드물었습니다. 저는 부모님께 상대의 연락 내용을 바꾸려 하기보다 내가 보내는 연락 내용을 먼저 바꾸자고 말씀드립니다. 밥 잘 먹고 있다, 산책하다가 예쁜 꽃을 봤다, 오늘 이런 생각을 했다, 이렇게 내 일상과 감정을 한 줄씩 섞는 겁니다.
주의할 점은 내 서운함을 바로 문자에 쏟아내지 않는 것입니다. 왜 연락 안 하니? 이런 말은 자녀를 바로 방어적으로 만들거든요. 여러분이 자녀에게 보내는 문자 다섯 개 중 몇 개가 진짜 안부이고 몇 개가 걱정이나 잔소리에 가까운지 한번 떠올려 보실까요? 넷째, 돈과 도움 요청에 대한 태도입니다. 일반적인 부모님들은 가족인데 어떻게 안 도와주냐는 마음으로 돈과 시간을 거의 조건 없이 내어놓습니다. 국내 한 노년 연구에서 자녀에게 경제적 지원을 많이 한 부모일수록 외로움 점수가 더 높게 나왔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도와준 만큼 돌아오지 않는다고 느낄 때 상처가 깊어지는 거죠. 칠십 세 김성자님은 전세 보증금, 차값, 손주 학원비까지 오랫동안 도와주셨습니다. 돈을 빌려간 건 아니었지만 그냥 드린 것도 아니었어요. 마음속으로는 나중에 여유 있을 때 조금이라도 돌려받을 수 있을 거라 기대했던 겁니다. 그러다 어느 날 자신의 노후 자금이 크게 줄어든 걸 보고 크게 충격을 받으셨죠. 제가 함께 세운 기준은 이랬습니다. 내 생활비, 의료비, 주거비를 빼고 남는 여유 범위 안에서만 돕는다. 단 한 번 거절해보는 연습도 꼭 해본다. 주의할 점은 처음부터 큰 부탁을 딱 잘라 거절하는 것보다 작은 부탁부터 천천히 기준을 세우는 것이 좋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은 자녀의 도움 요청이 올 때 내 형편부터 먼저 떠올리시나요? 아니면 가족이니까 일단 돕고 보자고 생각하시나요? 다섯째, 명절과 방문의 주도권에 관한 문제입니다. 일반적인 부모님들은 명절이면 새벽부터 장을 보고 손주 선물과 세뱃돈까지 세세하게 챙깁니다. 오지 말란 말도 못하고 오라 말도 못한 채 늘 같은 패턴을 반복하죠. 현장에서 보면 이렇게 모든 걸 부모가 주도하는 집일수록 자녀는 더 편하게만 느끼고 고마운 표현은 점점 줄어듭니다. 칠십삼 세 박정자님은 명절마다 직접 초대하고 차까지 태워 보내던 분이었습니다. 추석이면 열흘 전부터 장을 보고 전 부치고 나물 무치고 손주들 옷까지 미리 사놓으셨어요. 그런데 가족들이 올 때마다 고마워하기보다는 당연하게 여기는 것 같아서 서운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제안한 건 하나였습니다. 이번 명절부터는 언제 올지, 무엇을 가져올지 한 번은 자녀 쪽에서 먼저 상의하게 두자. 정자님은 처음에 불안해했지만 실제로 그렇게 해보니 아들이 처음으로 엄마 뭐 가져가면 좋겠어, 명절 음식은 조금 줄일까 이렇게 물어보기 시작했습니다. 주의할 점은 갑자기 아무것도 하지 않는 쪽으로 확 꺾지 않는 겁니다. 부모 스스로도 상실감이 크거든요. 여러분 댁에서는 명절의 주도권이 누구에게 있나요? 늘 내가 다 준비하고 있다면 이번에는 한 가지라도 자녀에게 맡겨보실 수 있을까요? 이렇게 다섯 가지 지점을 보면 연락의 빈도보다 방향과 역할이 더 중요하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이제는 이 비교를 바탕으로 일상 속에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바꿔볼 수 있을지 조금 더 자세히 정리해 볼게요. 노후를 지키는 부모의 연락 실천법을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연락 횟수보다 흐름부터 살펴보기입니다. 추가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먼저 나와 자녀 사이 연락의 흐름을 그냥 한번 종이에 그려보시라는 겁니다. 한 달 동안 누가 먼저 몇 번 했는지 대략만 적어도 충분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자녀를 탓하는 마음으로 적지 않는 겁니다. 그저 현실을 확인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나의 먼저 연락을 한 주 단위로 한 번씩만 줄여보시는 겁니다. 갑자기 끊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속도를 늦추는 것이 핵심입니다. 여러분이 직접 적어보시면 생각보다 흐름이 한쪽으로 많이 쏠려 있다는 걸 느끼실 수도 있을 겁니다. 둘째, 먼저 연락 대신 삶의 루틴 만들기입니다. 추가 정보 하나 더 드리자면 연락을 줄이는 분들 중 가장 힘들어하는 시간이 아침과 밤입니다. 습관처럼 휴대폰을 들던 시간이니까요. 그래서 저는 이 시간에 들어갈 새로운 루틴을 꼭 하나씩 만드시라고 권합니다. 아침에는 창문을 열고 차 한잔 마시기, 저녁에는 짧은 일기 쓰기처럼요. 주의하실 점은 너무 거창한 계획을 세우지 않는 것입니다. 큰 목표는 금방 지치기 쉽거든요. 실천 방법은 오늘부터 이 문장을 완성해 보는 겁니다. 아침에 휴대폰 대신 나는 이것을 하겠다. 여러분은 그 자리에 무엇을 넣고 싶으신가요? 셋째, 돈과 도움에는 미리 기준 세우기입니다. 추가로 꼭 필요한 부분이 경제적 도움과 육아, 집안일 도움에 대한 기준입니다. 이 부분이 정리가 안 돼 있으면 연락이 올 때마다 마음이 출렁입니다. 주의할 점은 요청이 들어온 뒤에 기준을 만들려고 하면 이미 마음이 흔들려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평소에 어디까지가 내가 편안하게 도와줄 수 있는 선인지 혼자 적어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실천 방법은 내 월 생활비, 비상자금, 여가비를 먼저 정리하고 그 안에서 일 년에 어느 정도까지 도와줄 수 있을지 대략의 범위를 스스로에게 약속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정한 그 기준을 언제 한번 자녀와도 차분히 나눌 수 있다면 마음이 훨씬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넷째, 서운함은 연락이 아니라 다른 곳에 풀기입니다. 추가로 중요한 건 서운함을 바로 연락으로 풀지 않는 연습입니다. 보통은 서운할수록 더 자주 연락하게 되거든요. 주의해야 할 점은 서운한 상태에서 보내는 연락은 상대에게도 부담이 되고 나에게도 다시 상처가 된다는 겁니다. 실천 방법으로는 서운한 날에는 일기장이나 메모장에 그 마음을 먼저 적어보는 겁니다. 왜 서운했는지, 내가 바랐던 건 무엇이었는지 적다 보면 연락으로 풀지 않아도 마음이 조금은 가라앉습니다. 여러분은 서운할 때 바로 연락부터 하시는 편인가요? 아니면 혼자 삭이시는 편인가요? 다섯째, 거리를 둬도 마음은 끊지 않기입니다.
추가로 꼭 기억하셨으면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거리를 둔다는 건 관계를 끊는다는 뜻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주의할 점은 일부 부모님들이 한번 결심하면 그래, 다 끊고 살자 이렇게 극단으로 가려 하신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나도 너무 힘들어지고 나중에 후회가 크게 남습니다. 실천 방법은 가까운 가족 거리와 편안한 지인의 거리 사이 중간 지점을 스스로 정해보는 겁니다. 연락은 줄이지만 명절과 큰일에는 얼굴을 보는 거리, 도움은 줄이지만 완전히 등을 돌리진 않는 거리 같은 것들입니다. 여러분은 자녀와의 관계를 지금보다 한 걸음만 뒤에서 바라본다면 어떤 모습이 가장 편안할 것 같으신가요? 여섯째, 내 삶의 중심을 서서히 되찾기입니다. 추가 정보 하나만 더 곁들이자면 연락 문제를 잘 풀어가는 부모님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녀와의 관계가 아니라 자기 삶 안에서도 중심이 생겼다는 점입니다. 주의할 점은 연락을 줄이는 것만으로는 외로움이 자동으로 줄어들지 않는다는 겁니다. 비는 자리를 내 취미, 내 인간관계, 내 건강 돌봄으로 채워야 합니다. 실천 방법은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자녀와 무관한 모임이나 활동을 하나 정해보는 겁니다. 독서 모임, 산책 모임, 작은 봉사활동 등 어떤 형태든 괜찮습니다. 여러분은 자녀와 상관없이 나를 위해 하는 시간이 요즘 일주일에 몇 시간 정도 되시나요? 그 시간을 조금만 늘려도 연락에 흔들리는 마음이 훨씬 덜해집니다. 이렇게 몇 가지 원칙을 정리해두면 연락이 오고 안 오는 문제에 덜 휘둘리고 내가 어떤 기준으로 대답할지 조금 더 차분하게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면서 어떤 한 가지를 당장 시작하면 좋을지 말씀드려 볼게요. 오늘 우리는 일반적인 부모의 연락 습관과 전문가가 권하는 연락 습관을 나란히 비교해 보았습니다. 많이 연락하는 부모가 좋은 부모다, 먼저 챙기는 부모가 당연하다, 가족인데 돕고 보는 게 맞다, 이런 상식들이 실제로는 부모의 외로움을 깊게 만드는 경우가 많다는 것도 함께 보셨습니다. 연락을 많이 할수록 자녀는 부담스러워하고 도와줄수록 당연하게 여기며 먼저 챙길수록 오히려 무시당한다고 느끼는 역설을 확인하셨을 겁니다. 반대로 연락의 횟수보다 흐름을 살피고 먼저 연락하는 비율을 조금 줄이고 돈과 도움의 기준을 세우고 내 일상을 먼저 채우기 시작하면 자녀가 갑자기 완전히 달라지지 않더라도 부모인 나는 조금 덜 무너지게 됩니다. 무엇보다 연락에 일희일비하지 않는 마음의 중심이 생기고 자존감이 떨어지지 않는 힘을 갖게 되죠. 잘못 관리했을 때의 위험은 분명합니다.
연락은 많이 하는데 나를 존중받는 느낌은 점점 줄어들고 도와준 만큼 돌아오지 않는다는 생각에 서운함과 외로움만 쌓입니다. 결국 자녀는 용건 있을 때만 찾고 명절에도 형식적인 만남만 하게 되면서 진짜 소통은 사라지게 되죠. 그러다 보면 노년의 외로움은 더 깊어지고 자식에 대한 원망도 커집니다. 반대로 연락 방식을 잘 정리하면 연락의 횟수는 비슷해도 거절할 수 있는 용기, 기다릴 수 있는 여유, 혼자 있어도 무너지지 않는 힘이 조금씩 생깁니다. 자녀도 부담스럽지 않으니 더 자연스럽게 연락하게 되고 진짜 필요할 때 마음을 터놓고 의지할 수 있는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오늘 당장 실천해 보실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리자면 이거 하나만 해보셨으면 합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자녀에게 먼저 연락하려고 할 때마다 한 번만 더 멈춰서서 지금 이 연락이 진짜 안부인지 서운함을 달래려는 건지 불안을 잠깐 덮으려는 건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중에 불안과 서운함 때문에 하려던 연락 한 번만 조용히 접어보세요. 그 대신 창문을 열고 바람을 쐬거나 차 한 잔을 천천히 마시거나 짧은 일기를 한 줄 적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먼저 연락하지 않아도 관계를 부드럽게 유지할 수 있는 구체적인 말투와 문장들을 상황별로 나누어서 더 자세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부탁만 하는 자녀에게 어떻게 답할지, 서운함을 품고 있는 며느리나 사위에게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함께 살펴볼 예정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야기 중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마음에 남으셨나요? 혹시 자녀와의 연락 때문에 겪으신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시면 다음 영상 준비할 때 꼭 참고하겠습니다.